안녕하세요. 트레이딩룸의 카도와 포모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컨텐츠를 하나 해볼 건데, 그 거래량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기로 했지.
음.
생각보다 거래량 관련해서 이제 이게 중요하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있지만, 이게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좀 디테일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좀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좀 오늘 그냥 이 거래량에 대해서 그냥 깔끔하게 다 딱 끝내는 영상, 자, 그걸 좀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라던가 뭐 네이버 카페라던가 이런 데서 너무 정보가 과잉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래량이 중요하다라는 건 모두가 잘 알아.
그치? 응.
근데 왜 중요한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걸 다 모르더라고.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원리를 알아야 나중에 응용이 가능하잖아. 실전에서 응용이 가능한 건데 단순히 그냥 1 더하기 1 이하 이렇게 암기식으로 그냥 거래량 많이 터진 게 좋대.
그치, 그치.
고점 거래량 터진 거 위험하대. 바닥에서 터진 거 좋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분법적으로만 이해를 하면 이제 위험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결국 아무리 수익을 내도 결국 나중에 손실로 들어갈 테니까.
어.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요즘에 그 매매 내역을 좀 조사하고 있잖아. 트레이더들의.
그치.
사실 뭐 그걸 보지 않더라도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 그 공통적인 거 하나가 트레이딩 하는 분들 보면 공통적으로 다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들, 지금 뭐 차트 아무거나 뭐 한국비에서 띄워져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을 가지고 다 매매를 하잖아.
그렇지.
이거를 경험적으로 아니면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지만 도대체 왜 많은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이 거래량이 터진 종목에 집중을 하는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사실 뭐 특히 억대 트레이더라던가 뭐 엄청 유명하신 분들 중에 내가 봤을 때 캐리님 제외하고는 거래량을 다 보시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캐리님조차도 본인은 거래량 안 본다고 했지만 매매하는 종목들 보면 그날 거래량 터졌던 종목들이거든.
음.
그래서 결국 거래량이 이제 변동성의 지표잖아.
그치. 그치.
음,
결국에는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뭔가가 생겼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로 인해서 이제 변동성이 늘어나니까 변동성이 늘어난 종목만큼 매매하기 좋은 종목이 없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거래량이 크게 터졌다, 거래량이 발생했다라는 거는 이제 몇 가지 힌트들을 얻을 수가 있잖아.
그치?
뭐 예를 들어서 새로운 이슈가 생겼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종목을 거래할 만한 새로운 이슈가 생겼기 때문에 거래가 터진다. 자, 그런 하나의 힌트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돈이 들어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지.
음, 그치.
결국에는 거래량이 많았다는 거는 그 종목을 거래하는 거래 대금이 많았다는 걸 의미를 하고, 어쨌든 뭔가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무슨 내기를 할 때 돈 걸고 거짓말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 돈이 들어갔다 나갔다를 발생시킬 수 있을 만한 이슈가 생겼다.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돈이 들어온 건 또 누군가 또 나간 거잖아.
음.
어쨌든 결국 거래는 1대1 대응이니까.
그렇지. 누군가 샀으면 누군가 팔아야지.
그러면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물량들이, 그러니까 주인이 바뀌었다. 손바뀜이 됐다.
그렇지. 누군가는 이제 샀다라는 시그널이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리프레시 느낌이 강한 거지. 거래가 많이 터졌다는 것들은.
그렇지. 정확하게 딱 그 느낌이지.
자, 그러면 자, 흔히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 이게 뭐 예를 들어 이런 차트를 보면 흔히 많이들 얘기하는 뭐 세력들이 이렇게 주가를 대량으로 매집을 해놓고 어떤 시점에 되면 주가를 뻥 터트려서 거래량을 만든다.
음,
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관점들이 많이 있는데 꼭 이게 세력만 있는 건가?
음,
그러니까 나는 원래는 모든 건 다 세력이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제 많은 케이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전업 투자자들 중에 뭐 1, 2억 갖고 있는 분들이 10명, 20명만 있어도 그분들이 동시에 한 종목을 딱 사면 순식간에 거래대금이 2, 30억이 찍히잖아.
어. 그렇지. 그리고 그걸 보고 따라 들어오는 사람들까지 거래대금을 따지면 한 50억에서 100억까지 찍힐 거고.
어. 그러니까 어찌 됐건 세력이 아니더라도 여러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뭔가 매수를 버튼 누를 수 있을 만한 재료라던가 어떤 그런 트리거가 발생한다면 그거 자체가 일종의 약간 세력 같은 효과? 좀 그런 거를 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어, 그렇지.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미 세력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은 그 전에 이미 들어가 있을 거고.
맞아.
음,
일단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줄어들고 이제 이런 거는 알겠는데 이제 이거를 결국 우리가 관심이 있는 거는 실제 매매, 투자나 트레이딩에 적용을 하는 거잖아.
그렇지. 다들 그게 궁금한 거지.
그래서 그러면 이제 약간 너의 관점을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일단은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이 거래량을 활용해서 좀 확률 높은 자리라던가 확률 높은 조건들, 좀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관점 같은 게 있을까?
결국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는 그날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큰 봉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고 그리고 세력들도 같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가격대를 가급적이면 무너뜨리고 싶지 않아 하지 사람들이.
음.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보통은 그 가격을 기준으로 올라가거나 혹은 그 가격을 지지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그 거래량이 터졌던 봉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아, 이 종목을 이제 매수해도 되겠다. 혹은 이 종목은 이제 매도하는 게 더 좋겠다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되지.
그러면 지금까지 말한 걸 지금 내가 지금 차트 띄워져 있는 이 화면으로 예를 들어보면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잖아.
음,
그리고 이제 요 가격대가 있을 거고, 그리고 결국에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여기에서 더 밀리지 않고 버텼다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눌림목 같은 부분을 공략을 할 때는 일단 특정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는지.
어, 음. 그렇지. 거래량이 적극적으로 감소해야지.
어, 어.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한 가지 힌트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구간에서 돈이 들어왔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거는 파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이 가격에서는 사고 싶으면 주가를 올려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
그렇지. 이 가격대에서 내가 지금 이 가격대를 깨지 않는 이상, 나한테 더 손실을 크게 안겨주지 않는 이상, 나는 팔지 않겠다. 그리고,
그러니까 물량을 안 주는 거잖아.
그렇지.
예를 들어서 내가 물량을 많이 해서 들고 있어.
음,
근데 가격이 여기서 난 여기서 팔 생각이 없고 난 여기 위에서 팔 거야.
음.
그런 생각이면 이제 이걸 사고 싶은 사람이면 호가를 높게 불러라. 호가를 위로 쳐라. 약간 좀 그런 식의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겠네.
거기다가 지금 앞에 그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그 봉 바로 앞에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잖아.
음.
그 갭을 봤을 때, 그러니까, 그 갭까지밖에 안 뺐잖아.
갭이라고 이런 구간? 어.
이런 거 보면 그 일반 개인 입장에서는 팔기 싫지.
그치. 어떻게 보면 딱 갭 메꾸는 느낌으로 딱 그 구간만 내려오고 갔던 케이스로 볼 수 있겠네.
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종목들을 분석을 할 때 보통 막 3배, 4배 이렇게 대시세가 난 종목들을 많이 공부를 해보잖아.
그렇지.
그런 종목들의 공통점을 하나 찾으면 항상 그 대시세 초입에는 대량 거래량을 일단 쏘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 지금 뭐 한국 BNC를 지금 예로 설명하고 있지만 뭐
그치. 대시세에는 무조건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만 하지.
그치. 휴림로봇도 그렇고, 그치?
그치.
휴림로봇도 최근에 보면 스타트는 항상 대량 거래량으로 시작을 했고, 자, 이런 게 그러면 왜 항상 스타트를 끊을 때는 왜 대량 거래량이 동반되는가?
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
항상 스타트를 끊을 땐 대량 거래량이 필요한 이유는